반갑습니다. 박팀장입니다. 사월 십구일자 여러분들과 이 에스티아이에 대해서 이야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최근에 이렇게 어제자 고점 찍었는데도 불구하고 오늘 거래대금 들어오면서 주가가 음봉 길게 만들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많은 분들께서 이 전 고점 사만 원대 뚫지 못하는 모습 보고 실망하고 계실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러분들에게 이 에스티아이 앞으로 어떻게 대응을 해야 될지, 주가 전망이 어떤지에 대해서 명확하게 이야기해 드릴 테니까 지금부터 영상 집중 부탁드리겠고요. 이번 영상 보시고 도움이 많이 되신다면 영상에 좋아요 한 번씩 부탁드리겠습니다. 우선 이 에스티아이, 여러분들이 이 주가 오늘 돌파하지 못하는 모습에 너무 걱정하실 필요가 없습니다. 제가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는 이유, 최근에 전체적인 반도체 시장 자체에 대해서 눌림을 어느 정도 받고 있는 시점에 주가가 국내 지수가 계속해서 빠지고 있죠. 이렇게 지수가 빠지면서 전체적으로 세계적인 반도체 시장들 전체적인 조정을 받고 있는 시점에 오늘 주가 눌리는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너무 걱정하실 필요 없다고 이야기를 드리는 거고요. 이 에스티 같은 경우에는 앞으로 여러분들이 가장 중요하게 보셔야 될 구간, 여기에 보이실 겁니다. 이 삼만 이천오백 원, 이 라인만 지켜준다면 다시 한번 추가적인 반등 나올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죠. 최근에도 보시게 된다면 올해 이월달 들어서 주가가 올라온 이후에 이 강한 지지 라인인 삼만 이천오백 원대에서 주가가 이 삼만 이천오백 원을 깨게 된다면 바로 반등을 해주는 모습 보이실 겁니다. 그리고 이렇게 주가가 내려왔을 때 강하게 지지를 받는 모습도 확인이 되실 거고요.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지금 시장, 반도체 시장의 가장 중요한 부분, 이 부분이 에이아이 시장이라고 생각을 하셔야 되고요. 에이아이 산업 자체가 계속해서 발달함에 따라서 이 반도체 시장에 대한 수요는 계속해서 들어올 수밖에 없습니다. 그리고 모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하는 이야기가 지금 이 에이아이 앞으로 이천이십오 년도까지는 급속도로 발달을 계속해서 해나갈 수밖에 없다고 모든 전문, 모든 전문가들이 입을 모아서 이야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적어도 올해까지는 반도체 시장에 대한 성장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우선 제가 여러분들과 이 기사 하나를 보려고 가지고 왔는데, 여기 보시게 된다면 차세대 반도체 소재에 대해서 국내 생산 기반을 에스티아이가 최초로 부산에 설립을 하면서 국내 생산 기반을 다지고 있는 시점이기 때문에 이렇게 지금 반도체 시장의 가장 핵심적인 부품에 대해서 국내에서 선구주자로 달리고 있는 이 에스티아이가 반도체 시장 자체가 꺾이지 않는 이상에는 추가적인 상승 계속해서 이어나갈 수밖에 없다, 이렇게 생각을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지금 이 에스티아이 전 고점인 사만 원대 이 부담스러운 라인에서 어느 정도 지수가 눌림을 받으면서 저점에서 매수했던 물량들이 나옴에 대해서 여러분들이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거죠. 제가 단순히 여러분들에게 이렇게 이야기해 드리는 게 아니라 올해 주가가 이렇게 눌리는 시점에 제가 먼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일월 달에 이렇게 주가 저점 찍게 된다면 전 저점이 이 이만 오천 원 위에서는 주가가 반등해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기 때문에 주가가 오히려 눌렸을 때 여러분들이 다시 한번 매수해서 수익을 가져갈 수 있는 구간 나올 거라고도 이야기를 드렸었고요. 단순히 말로만 드린 거 절대 아니죠. 여기 보시게 된다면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에스티아이 이미 일월 십이일에 이만 육천구백 원 이하의 매수를 해서 목표가 사만 원까지, 그리고 목표가 도달하게 된다면 오십 퍼센트만 매도하고 나머지 물량에 대해서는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실시간으로 이야기해 드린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렇게 저희가 주가 저점에서부터 다시 한번 매수해서 사만 원에 오십 퍼센트 물량 매도하고요. 아직까지 홀딩하면서 주가가 빠졌을 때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지금 이 박스권 삼만 이천오백 원 부근까지 내려왔을 때 매도한 물량 다시 한번 충분히 매수할 수 있는 지점이라고 이야기를 드리기도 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앞으로도 충분히 주가가 반등해 줄 수 있는 시점이라고 제가 확실하게 여러분들에게 이야기를 드릴 수가 있는 거죠. 제가 매일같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여러분들에게 이 에스티아이 매도할 수 있는 최소한 이렇게 주가를 견인하면서 들어왔던 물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는 제가 여러분들이 머리 꼭대기까지 가져갈 수 있다고는 이야기 못 드리겠지만 이 수급에 대한 이탈이 있을 때까지 적어도 이 어깨까지는 여러분들이 가져가실 수 있게 책임지고 알려드릴 수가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지금부터는 혼자 걱정하실 필요 절대 없다는 거고요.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 공일공 팔천 번에 일구공사 번으로 에스티아이라고 적어서 문자 보내주시는 분들 한 분도 빠짐없이 제가 유튜브 라이브 링크 모두 보내드릴 겁니다. 제가 매일같이 여덟 시 반부터 방송 키고 이야기를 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언제든지 들어오셔가지고 마음 편히 이 에스티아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셨으면 좋겠고요. 제가 여러분들에게 유튜브 라이브 링크뿐만 아니라 여기 보시게 된다면 이 에스티아이 앞으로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을 하셔야 될지 실질적인 재료뿐만 아니라 수급에 대한 확인 모두 끝내고 대응 방법 모두 정리해둔 이 보고서 마찬가지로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함께 보내드릴 겁니다. 여러분들이 이 보고서를 보시고 마음 편히 앞으로 이 에스티아이에 대해서 대응을 하시면 된다는 거고요. 보고서를 보고도 이해가 안 되시는 부분들 언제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들어오셔서 물어보시면 제가 실시간으로 답변 드리면서 제가 말씀드린 것처럼 최소한 이 수급에 대한 이탈 있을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걱정하실 필요가 전혀 없다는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이 이 에스티아이 한 종목만 가지고 매매를 할 수 없겠죠. 그렇기 때문에 지금 문자 주시는 분들 제가 매일같이 여러분들이 매수할 수 있는 시가 매수 단타 종목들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거고요. 단타 종목으로 대응이 어려우신 분들 스윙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재료 분석 모두 끝낸 종목들 저점에서 포착될 때마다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제가 단순히 알려드리기만 하는 게 아니라 여러분들과 소통을 하면서 여러분들이 매도할 때까지 책임지고 대응 다 도와드리고 있기 때문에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 때문에 힘드신 분들이라면 여러분들과 함께 공부하자는 관점에서 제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키고 매일같이 소통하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비용 드는 거 없이 백 퍼센트 무료로 제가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에 대해서 모두 알려드릴 겁니다. 오늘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이구산업과 한국석유 이렇게 두 종목 보내드렸습니다.
지금 제가 문자 발송 결과 들어와서 보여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기 제 이름과 상단과 하단에 배너 움직이고 있는 게 보이실 거고요. 제가 언제 문자를 보내드렸는지 여기 시간이 보이실 겁니다. 오늘 제가 장 전에 문자 주셨던 이백오십삼 분 한 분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리고 있고요. 이렇게 매수하시는 이유와 이 이후에 여러분들이 어떻게 대응해야 될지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제가 모두 알려드리고 있다고 전부 이야기를 드렸습니다. 지금 차트를 보시게 된다면 지금 이 흥구석유 장중에 이십팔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거의 상한가까지 가주었고요. 이구산업 같은 경우에는 지금 이렇게 주가가 내려온 것처럼 보일 수 있겠지만 장중에 이십일 퍼센트까지 올라가 주면서 갭을 크게 띄우고 시작했지만 여러분들이 십 퍼센트 이상 충분히 수익을 내고 나올 수 있었던 종목이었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시가 매수 알려드리고 그만이 아니라 이 단타 종목들 매도할 때까지 제가 책임지고 유튜브 라이브 방송에서 매도 타점 모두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타점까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매매하시는데 전혀 어려우실 게 없으실 거라는 거죠. 제가 여러분들에게 십삼 년 동안 매매하면서 쌓여 있었던 이 노하우에 대해서 종목 선별은 어떻게 해야 되는지, 매수 타점과 매도 타점들을 어떻게 잡아가야 되는지 제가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여러분들에게 알려드리고 있으니까 여러분들이 단타 종목 매매하시면서 단순히 수익만 챙겨가는 게 아니라 이렇게 이 기법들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배워가실 수가 있다는 거죠. 유튜브 라이브 방송 통해서 여러분들과 이야기를 하면서 알려드리고 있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궁금하신 거 모두 배워가실 수 있으실 거고요. 아무래도 이 단타 종목, 단타 종목으로 매일같이 매매하기에는 내가 본업 때문에, 직장 때문에 시간이 없다 하시는 분들 많이 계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제가 여러분들에게 이 스윙 종목 역시 마찬가지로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리고 있고요. 이번에 매수를 준비하고 있는 이 스윙 종목, 스윙 종목 보시게 된다면 이 세력들이 저점에서부터 대량 매집한 정황에 대해서 모두 확인을 했습니다. 쉽게 말해서 일단 지금 차트적으로 주가가 저점에서 세력들이 매집을 시작했기 때문에 현재 이 저점 이탈할 일이 거의 없다고 생각을 하셔야 되는 거고요. 쉽게 말해서 여기서 이렇게 수급이 들어왔기 때문에 바닥을 확인한 종목이다. 바닥을 이미 확인한 상태에서 지금 재료가 상당히 좋습니다. 이 에이치비엠, 여러분들도 아시겠지만 이 에이아이 최근에 이 반도체 관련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중요도가 상당히 높아지고 있는데 이 에이치비엠 고성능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부품 개발이 진행되고 있고 이게 완성이 된다면 독점이 될 가능성이 상당히 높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지금 유리기판, 이 핵심적인 반도체에 대한 핵심적인 재료를 두 가지나 준비하고 있는 기업이기 때문에 본격적으로 이 재료들에 대한 발표가 나기 시작한다면 오월부터 지금 이 저점에서부터 최소한 칠십 퍼센트 이상은 올라갈 수밖에 없는 확실한 재료가 있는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한 재료를 포함하고 있는 종목에 기존의 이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을 했던 이력까지 가지고 있기 때문에 세계적으로 지금 반도체의 가장 핵심적인 기업인 엔비디아와 핵심적인 협력 관계 이력을 부각받으면서 주가가 가파르게 상승을 할 수 있는 이런 종목이라는 거죠.
이렇게 확실히 수급뿐만 아니라 재료에 대한 확인 모두 끝마치고 지금 시장 분위기에 가장 중요한 핵심적인 재료를 가지고 있는 이 종목에 대해서도 제가 여러분들에게 백 퍼센트 무료로 모두 알려드릴 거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지금 최근에 매매하시면서 손실이 크신 분들이라면 특히 이번에 이 단타 종목과 스윙 종목들, 확실한 상승 모멘텀을 가지고 있는 종목에서 여러분들이 직접 매매를 하시면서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이 경험 놓치지 않으셨으면 좋겠고요. 여러분들이 문자 보내주실 때 단타 혹은 스윙 둘 다 적어 보내주셔도 됩니다. 이렇게 여러분들 매매 스타일에 맞게 적어서 보내주시면 제가 모두 백 퍼센트 무료로 알려드릴 테니까 실제로 여러분들이 매매를 해보시면서 이 종목들이 어떻게 움직이는지, 그리고 여러분들이 계좌의 수익을 찍어가는 경험이 제가 습관이 될 때까지 책임지고 알려드릴 테니까 마음 편히 지금 상단에 보이시는 제 번호로 문자 보내주시면 제가 이 유튜브 라이브 방송 링크뿐만 아니라 이런 핵심적인 종목들, 보고서와 종목들에 대해서 하나도 빠짐없이 모두 보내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